자, 눈물 닦고 여기 지장 찍어. 눈물 닦고 눈물 닦고.
여기서 눈물을 닦다는 wipe off one's tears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Wipe는 닦다라는 의미의 동사로 차 유리를 닦는 wiper 또한 wipe에서 파생된 명사입니다. One's 자리에는 my, your, her, his와 같은 소유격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. 예를 들어 네 눈물을 닦으렴이라고 표현하려면 Please wipe off your tears 처럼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나는 어제 그녀의 눈물을 닦아줬다 라고 표현한다면 I wiped off her tears yesterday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P 발음을 강하게 할 경우 아내를 의미하는 wife처럼 발음될 수 있으니 wipe 이라고 발음할 수 있도록 유의해 주세요. 그럼 따라 읽어볼까요?
Wipe off your tears. Wipe off your tears. Wipe, wife. Wipe, wife.
눈물 닦고.